안녕하십니까. 리나쌤과 시스템사고 뽀개기 41번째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동화책 활용 시스템사고 수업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난번에도 이 생명의 지혜라는 책을 가지고 교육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었지요. 그때는 생물 다양성, 윗추장과 아래추장에 대한 이야기였었습니다. 네, 오늘은 첫 번째 법칙인 도마뱀, 개코의 불만이라는 이야기예요. 여기 주제는 상호의존성과 연결입니다. 네, 저자는 린다 부스 스윈이고요. 이 책의 이 이야기의 대체적인 줄거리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주인공은 이제 도마뱀이고요. 도마뱀의 이름은 개코입니다. 그 개코가 불만이 많아요. 왜 불만이 많냐면 개똥벌레의 그 빛 때문에, 이제 반딧불이죠. 빛 때문에 이제 잘 수가 없다고 이제 추장에게 가서 이제 불만을 얘기해요. 추장이 개똥벌레를 불러서 도마뱀 개코가 불만스러워하는 내용을 이야기를 하죠. 그랬더니 개똥벌레가 뭐라고 하냐면, 제가 이제 일부러 이렇게 불편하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바로 딱따구리가 이제 소리를 딱딱 소리가 나죠. 그 딱따구리의 소리가 사람들을 깨워서 한자리에 모으려고 하는 알림 소리라고 생각을 하고, 그래서 그 사실을 전하려고 불빛을 환하게 밝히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요번에 추장이 딱따구리에게 이제 가죠. 그랬더니 딱따구리는 또 다른 이야기를 하죠. 개구리가 이제 개굴개굴 거리는 거를 들었고 그 소리가 아마도 지진이 날 것 같다. 지진을 경고하는 거로 생각을 했다. 그래서 그 사실을 알리려고 거죠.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또 추장이 개구리를 찾아갑니다. 개구리를 찾아가서 또 이야기를 전하니까 이번에는 개구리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, 예, 길에서 똥을 굴리는 새똥구리를 봤죠. 그래서 너무 더럽고 불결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지 못하게 하려고 개굴개굴 소리를 질렀다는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또 새똥구리를 찾아가죠. 그래서 새똥구리가 또 이번에 뭐라고 하냐면, 물소가 길 한가운데다가 툭하면 똥을 싸서 그걸 치워야 한다고 생각을 했다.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죠. 그랬더니 이번에는 또 이제 물소한테 가겠죠. 그래서 물소한테 이야기를 하니까 음, 물소가 뭐라고 하냐면, 도로에 빗물 때문에 이제 구멍이 나죠. 그래서 그 구멍을 메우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했다는 거죠. 똥을 쌌다고. 그랬더니 이제는 또 빗물에게 가야겠죠? 그래서 빗물한테 왜 이제 그렇게 이제 비를 내리게 하냐 이런 거죠. 구멍을 이제 하게끔 하냐고 하니까 뭐라고 하냐면 자기 빗물이 없으면 모기도 없고 모기가 없으면 개코가 먹을 게 없어요. 그러니까 개코한테 가서 말하세요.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추장이 개코한테 다시 이제 가서 이야기를 하죠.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연결되어 있어. 그러니까 불만스러워하지 말고 이웃과 다정하게 지내라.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이제 개코는 추장의 말씀대로 그렇게 했다라는 이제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 초등학교 4학년을 대상으로 했고요. 이 이야기는 저학년, 1학년, 2학년, 3학년 아이들도 즐겁게 들으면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이야기를 다 들은 후에는 제가 이 이야기를 들려줄 때 여기 등장인물이 8 등장인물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아이들의 흥미를 유발하기 위해서 등장인물에 맞게 목소리를 좀 다르게, 그때그때 다르게 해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즐겁게 집중해서 들었고요. 그래서 이 왼쪽 사진은 제가 수업하는 사진이 되겠습니다. 오른쪽 사진은 아이들과 함께 이 이야기를 가지고 연결 지도를 그려본 것입니다. 그래서 화살표, 화살표로 연결을 해서 한 바퀴 쭉 돌아오는 식으로 되어 있죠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여기 책에 나오는 도마뱀이죠. 도마뱀을 이렇게 또 그림으로 이렇게 그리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 위에 있는 요것이 개똥벌레입니다. 개똥벌레. 그리고 빛을 환하게 비추는, 그리고 요거는 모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즐겁게 이 연결 지도를 이야기 따라서 그려보았고요. 그런 다음에는 요렇게 아이들 전체를 대상으로 해서 한 명 한 명 발표를 시키면서 주변에서 이제 소재를 따와서 연결하는 이러한 활동을 해보았습니다. 그런 다음에는 각자의 이야기로 개인별 활동으로 이렇게 연결하는 이러한 활동을 해보았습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또 독서를 하면 똑똑해지고 똑똑해지면 1등을 할 수 있고 1등을 하면 기분이 좋아서 더 독서를 하고 이제 이러한 식의 연결지도이죠. 네, 1등을 할 수 있다는 말이 좀 마음이 좀 안 좋습니다. 아이들에게는 여전히 어떤 1등과 같은 어떤 서열화 이런 개념이 잔뜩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리고 운동하면 몸에 좋아지고 몸에 좋아지면 이제 다이어트가 되고 그러면 다시 운동하고 이런 식의 이제 연결 지도죠. 이제 다른 것들도 이제 이렇게 아이들의 활동한 모습이 되겠습니다. 특히 이 마지막 사진 같은 경우는 뭐 공부를 해서 지식이 생기고 지식이 생기는데 한편으로는 스트레스도 있겠죠. 그러면 스트레스로 인해서 머리가 빠지고 머리가 빠지면 또 스트레스가 더 생기고 스트레스가 생기면 이런 이제 악순환이 된다는 걸 표시를 했죠. 그래서 스트레스 반대로 스트레스가 이제 놀아야지 이제 해결이 되니까 해소가 되니까 놀고 놀다 보면 아, 마냥 놀 수만은 없겠죠. 그래서 또 공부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 또 공부를 하다 보면 다시 또 스트레스가 되고 이런 식의 이제 순환되는 이러한 연결 지도를 이 아이는 그렸습니다. 그리고 이 교육 활동을 한 다음에 수업을 한 다음에 아이들 공부 소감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써보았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에게 어, 그 평소의 수업 형태와는 다른 그런 수업이어서 아이들한테는 인상 깊게 다가갔던 것 같고요. 제가 특강식으로 2시간만 80분간 아이들과 수업을 했기에 어, 더 뭔가 다양한 활동을 하고 싶지만 그러지 못했죠. 그래서 어, 담임으로서 아이들과 계속 1년 동안 생활을 하면서 시스템 사고 관점에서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을 어, 아이들과 함께 활동을 한다면 아이들이 어떤 근시안적인 눈앞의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멀리 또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사고력을 키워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수업의 처음 부분에 몸으로 익히는 활동으로 그 삼각형 연결 게임, 이등변 삼각형 게임을 해 보았는데요.
4학년이라서 그런지 4학년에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거든요. 근데 이제 금방 며칠 전에 배웠다고는 하더라고요. 근데 아직 그 개념이 확실하게 아이들한테 익숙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또는 제가 뭐 운영상의 미숙이 있었을 것도 같아요. 그래서 그 활동은 제가 의도한 만큼 그렇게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지만 그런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이 시스템이 굉장히 복잡하게 움직이고 서로 영향을 주고 있구나라는 것을 체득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이었습니다. 그래서 5학년이나 또는 6학년 그 위의 아이들에게 그 활동을 적용한다면 효과적으로 아이들에게 시스템 사고라는 것에 대해서 쉽게 처음에 다가갈 수 있는 그러한 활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동화책 활용 시스템 사고 수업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